일반 윤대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워낙 많이 사용하기도 했고, 많은 분들이 이제 위티어 분들은 일반 윤대협을 너무 잘 활용을 해요. 그래서 일반 윤대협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반 윤대협을 쓰려면 기본적으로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솔레이션이 기본으로 돼야 돼요. 아이솔레이션을 기본을 해야 되고, 장점은 윤대협이 수비력이 이제 block이 워낙 좋죠. Block shot이 좋다. 그리고 활용도가 높다. 얘는 득점도 되고 수비도 되고 패스도 좋고, 그러니까 만능 캐릭터예요. 만능 캐릭터인데 단점은 이정환이나 있는 경우 힘이 없어지고, 또 뭐라 해야 될까? 우리 팀이 아이솔레이션을 못할 경우 쓸모가 없어진다. 예. 우리 팀이 아이솔레이션을 할 줄 모르면 윤대협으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이 없습니다. 예, 많이 없죠. 끽해봐야 fadeaway 쓰거나 이렇게 드리블 치다가 결국에는 레이업 올리거나 아니면은 fadeaway로 미들슛 쏘는 거, 이게 다예요. 그래서 할 수 있는 일이 엄청 없어지기 때문에 아이솔레이션을 할 경우에는 진짜 엄청 좋은 캐릭터, 각성 캐릭터보다도 더 좋은 캐릭터가 되는 그런 캐릭터죠. 일반 윤대협이. 자, 일반 윤대협 활용하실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팀원이 양옆으로 쫙 퍼져 있어야 돼요. 물론 항상 이 중앙에서만 이 아이솔레이션 플레이가 가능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중앙이 제가 생각했을 땐 제일 쓰기가 편하고요. 윤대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편에 이정환이 있으면 드리블을 많이 못 치잖아요. 궁극기 스틸 당할까봐. 하지만 이정환이 없다면 드리블을 많이 치면서 상대편도 넘어뜨릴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 패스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제일 많이 쓰는 게 이런 거죠. 이렇게 fadeaway 쏘는 척 하면서 이렇게 낚시를 한 다음에 레이업 올리려고 하는 척 하면서 이 센터가 골 밑으로 나를 막으러 다가오면 비어있는 우리 팀원한테 패스. 이렇게 해서 노마크를 만들어주는 플레이가 기본이죠. 기본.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항상 패스는 가드 패스로 해야 됩니다. 가드 모드의 패스로. 그래야지 이렇게 무빙하면서 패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페이크를 준 다음에 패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편한테 노마크를 만들어주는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두 번째로는 윤대협은 fadeaway랑 이 jelly layup을 동시에 쓸 수 있는 그 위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라고 하면 이렇게 하면 더블 드리블이니까 안 움직일 거 아닙니까? 이런 위치에서는 윤대협이 이 jelly layup이나 지금은 안 된다고 나오죠. 이 위치가 아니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죠. Jelly layup이나 모드를 바꿔서 이 back dribble pair, fadeaway 이걸 동시에 쓸 수 있는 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위치를 찾는 방법 중에 가장 제가 많이 쓰는 방법은 그냥 슛 fake 한 다음에 여기서 한번 이렇게 슛 fake를 합니다. 그러면 그 위치는 jelly layup을 쏠 수 있는 위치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접은 다음에 슛 fake까지 하면 이게 됩니다. Jelly layup이. 여기서 윤대협한테 세 가지 선택지가 생기죠. 비어있는 팀원한테 패스, 2 jelly layup, 3 fadeaway. 이렇게 세 가지나 선택지가 생겨버려요. 공격 루트가 세 개나 생기는 겁니다. 이 moving을 치면. 이렇게까지 한 다음에 이 1, 2, 3번 중에 가장 여기서 1, 2, 3번 중에 써 제일 뭐라 해야 될까? 우리 팀이 비어있다면 당연히 패스를 돌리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골 밑에 아무도 없다면 jelly layup을 올리고 골 밑에 사람이 있다면 fadeaway로 빠지는 게 제일 좋겠죠. 뭐 이도 저도 안 되겠다 싶으면 패스를 그냥 돌리시고요. 그리고 요런 방법도 있고, 요새 제일 많이 쓰는 건 이거죠. 이 자유투 라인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더블 드리블 상태가 아닐 때는 여기서부터 jelly layup이 올라갑니다. 자, 다시 볼게요. 자, 더블 드리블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는 이렇게 젤리 드리블 할 수 있는 범위가 여기서부터예요. 여기 굉장히 멀죠. 그래서 골 밑에 아무도 없다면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jelly layup을 올려버리는 거예요. 그럼 상대편이 뒤늦게 쫓아와서 블락을 쳐도 이거를 막기가 쉽지가 않죠. 그렇다고 해서 상대편이 너무 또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fadeaway로 그냥 쏴버리는 거예요. 이것도 막기가 힘듭니다. 이래서 isolation을 해서 1대1 상황이라면 윤대협이 진짜 할 수 있는 게 많아져요. 그래서 우리 편에 일반 윤대협을 pick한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isolation 플레이를 하시는 게 승리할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수비법 당연히 있겠죠. 수비법.
가장 이거를 막기 쉬운 건 이정환이고요. 이정환 같은 경우에는 윤대협이 여기서 뭐 jelly layup을 올린다고 해도, 이걸 한다고 해도, 아니면 jelly layup이 아니라 뭐 이렇게 더블 클러치를 쓴다고 해도 궁극기 block으로 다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정환이 막기가 제일 쉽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그림판을 이용해서 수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윤대협이 보통 여기 위치해 있겠죠. 윤대협이 여기 위치해 있을 텐데 보통 이걸 뭘로 하지? 이렇게 하자. 자, 색깔 바꿔야지. 알아보기 쉽게. 이 동그란 게 윤대협이라고 생각하면 이 자유투 라인 가까이에서 왔다 갔다 할 거 아닙니까? 방금 제 설명대로라면. 그러면 이 빨간색, 아니 노란색으로 하자. 뭐야. 이제 내가 윤대협을 막아야 되는 상황이라면 아마 이 정면에 위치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 편들은 아이 어려워. 이렇게 앞에서 막고 있겠죠. 그러면 우리 편은 한 명은 왼쪽으로 가 있을 것이고 또 한 명은 오른쪽으로 가 있을 겁니다. 이 윤대협의 iso 플레이를 막으려면 우리 편 3번 팀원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3번 팀, 여기는 센터가 막고 있고 센터고, 이 3번 팀원은 얘 앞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한 이쯤에 있는 거예요. 이쯤에 3번 팀원이, 얘를 3번이라고 하고 윤대협을 막는 사람을 2번이라고 할게요. 이 3번 팀원이 역할이 정말 중요해요. 이 3번 팀원이 예를 들어서 대기실에서 윤대협 fadeaway는 제가 볼게요. 혹은 마이크를 켜고 윤대협 fadeaway는 제가 봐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윤대협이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fadeaway를 쓴다고 하면 이 3번 팀원이 여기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뒤로 빠지는 모션이 보이면 따라가서, 뒤로 보이는 모션이 보이면 따라가서 슛을 쏘는 순간 그냥 같이 뛰어줍니다. 그러면 최소한 방해라도 묻겠죠. 방해라도 묻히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포인트예요. 3번 팀원이 따라가서 최소 방해라도 묻히기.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이 윤대협을 막는 이 윤대협을 마크하는 그 2번 팀원은 그냥 이쯤에서 윤대협의 jelly layup만 막아주면 되고, 혹여라도 윤대협이 슛을 안 쏘고 접었을 경우에는 재빠르게 이쪽 오른쪽에 비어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여기를 수비해줘도 됩니다. 물론 윤대협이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 뭐 접은 다음에 그냥 jelly layup을 올릴 수도 있겠지만, 이 무빙을 치는 순간 우리 팀 센터는 이미 골 밑에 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센터가 선불을 쳐주거나 나 혹은 그 3번 팀원이 후불을 치거나 이 비어있는 사람한테 가서 다시 마크를 하는 플레이가 가능해지겠죠. 결론적으로는 이거예요. 윤대협의 iso 플레이를 막으려면 2번 팀원과 3번 팀원이 협조를 해야 돼요. fadeaway는 3번 팀원이 보고 jelly layup은 2번 팀원, 이 윤대협을 마크하는 사람이 막아주면 된다. 근데 이정환인 경우에는 궁블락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정환이 가장 막기가 수월하다. 윤대협이 이 fadeaway를 올릴 때, jelly layup을 올릴 때 이 선 block을 2번 팀원이 친다라고 하면 선불 1번 팀원 센터겠죠? 센터가 후불이 가능해지겠죠? 만에 하나라도 이게 슛이 아니라 슛 페이크 패스라고 해도 1번 팀원, 그러니까 2번 팀원이 선불을 친 2번 팀원이 바로 가서 방해라도 붙이는 게 가능해집니다. 뭐 때때로는 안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팀원 간의 협조가 된다면 아이솔레이션도 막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여기서 윤대협의 아이솔레이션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고요.